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씨씨티비입니다. 먼저 풍랑특보 소식입니다. 제주도 남쪽 및 남해안 동부 바깥 먼바다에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오늘까지 바람과 물결이 거칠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풍랑주의보가 내려진 해상 외에는 바람과 파고가 안정적인 모습입니다. 다만 서해안 중부 해상에는 해무가 끼는 곳이 있겠으니 해상 안전사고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울산 해무 씨씨티비입니다. 물결 영 점 삼 미터 안팎으로 높지 않겠고요. 바람도 초속 육 미터 내외로 불겠습니다. 여수 조위관측소입니다. 날은 흐리지만 바다의 물결은 낮게 일겠는데요. 바람은 오전보다 늦은 오후에 약해지겠으니 참고하시죠. 군산 조위관측소입니다. 평소라면 저 멀리 수평선이 뚜렷하게 보일 텐데 아래 시각 기준 시야가 뿌옇습니다. 바람과 물결은 무난하겠으나 시야 확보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조석정보입니다. 대조기에 들어서면서 평소보다 만조시 해수면의 높이가 높아지겠는데요. 목포에서는 오후 세 시 삼십구 분에, 안흥에서는 오후 다섯 시 이십 분에 하루 중 해수면이 가장 높겠고요. 이때 조위는 각각 사백십팔 센티미터와 육백십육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끝으로 조류정보입니다. 안마도 서측에서 오후에 두 번 최강유속이 나타나겠는데요. 오후 두 시 이십 분경은 이 점 사 노트 세기 북동 방향, 오후 아홉 시경은 일 점 육 노트 세기 남서 방향이 되겠습니다. 이상 씨씨티비였습니다.